양자 컴퓨팅이란? 양자 컴퓨팅은 양자역학의 원리를 활용해 기존 컴퓨터보다 훨씬 더 강력한 계산 능력을 제공하는 새로운 형태의 컴퓨팅입니다. 기존의 컴퓨터는 비트라는 단위를 사용하여 정보를 처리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라는 단위를 사용합니다. 일. 기존 컴퓨터 대 양자 컴퓨터. 기존 컴퓨터 비트 영 또는 일의 값만 가질 수 있음. 예시. 한 비트는 스위치처럼 꺼짐 영 또는 켜짐 일 상태. 양자 컴퓨터 큐비트 영과 일을 동시에 가질 수 있음. 병렬 처리. 여러 계산을 동시에 수행 가능. 양자 얽힘. 두 큐비트가 서로 강하게 연결되어 서로의 상태에 영향을 줌. 이. 양자 컴퓨팅의 핵심 원리. 양자 중첩. 기존 비트는 영 또는 일의 값을 가지지만 큐비트는 동시에 영과 일의 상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양자 컴퓨터는 한 번에 여러 가지 경우를 동시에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시. 동전이 앞면 영인지 뒷면 일인지가 아닌 동시에 회전 중 상태. 양자 얽힘. 두 개 이상의 큐비트가 서로 얽혀 있으면 하나의 큐비트 상태가 변할 때 다른 큐비트도 즉시 영향을 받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즉각적으로 상호작용합니다. 예시. 두 개의 동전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 하나가 앞면이면 다른 하나는 자동으로 뒷면이 되는 것. 양자 터널링. 양자 입자는 에너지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최적의 해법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삼. 양자 컴퓨터의 장점. 암호 해독. 기존 암호화 체계를 빠르게 해독 가능. 복잡한 문제 해결. 최적화, 기계학습, 분자 시뮬레이션 등에서 강력한 성능 발휘. 시뮬레이션, 약물 개발, 신소재 개발 등에서 복잡한 분자 구조 시뮬레이션 가능. 사. 양자 컴퓨터의 한계. 오류 발생. 양자 상태는 매우 불안정해서 쉽게 오류가 발생함. 초전도 환경 필요. 극저온 상태에서만 안정적으로 작동 가능. 기술적 복잡성. 아직 연구 단계이며 상용화까지는 시간이 필요. 오. 양자 컴퓨팅의 활용 분야. 의료, 신약 개발, 질병 예측, 금융, 최적의 투자 포트폴리오 설계, 기상 예측, 더 정교한 기후 변화 예측, 암호학, 기존 보안 체계 강화 및 해독. 육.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를 대체할까? 양자 컴퓨터는 모든 작업에서 기존 컴퓨터를 대체하지는 않습니다. 특정 문제, 예. 최적화, 암호 해독에서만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기존 컴퓨터와 양자 컴퓨터는 상호 보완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 양자 컴퓨팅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특정 분야에서 기존 컴퓨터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풀어낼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의료, 금융, 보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